현대위아, 현대위아 이십일에서 이십오, 이십일에서 이십오만 와도 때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번에 현대위아 저점이 얼마야? 칠만 원에서 때려드린 겁니다. 칠만 원에서. 여러분들 보세요. 현대위아의 구조 백이십일 선 처음 돌파하고 이십일 퍼센트가 얼마예요? 육만 구천, 칠만 원. 이십오 퍼센트가 얼마예요? 칠만 이천 원. 이번에 어디까지 갔습니까? 칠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오른 거에 반 정도 육만 이천 원, 칠에서 십사. 여기서 다시 껴넣어서 다시 또 칠만 원 오면 때릴 겁니다. 얘는 요 정도 에너지밖에 안 줘요. 얘가 팔만 원과 구만 원 올라면 이게 대세가 상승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어느 선이 올라면 어느 정도 에너지가 나와야 되나. 만약에 현대위아가 팔만 원 넘어요. 그럼 삼성전자 칠만 사오천 원 정도 가고 종합주가지수 이천칠백오십 정도 가야 됩니다. 그 에너지 아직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일과 이십오에서는 얘는 때려버립니다. 이렇게 각각 종목마다 사이즈마다 세력마다 다 달라요. 다 다릅니다. 절대 기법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질문하세요. 이거는 어느 정도 에너지 봅니까? 그거 다 봐야 돼요. 재료는 있는지 없는지, 수급은 들어왔는지, 실적단은 어떻게 되는지, 유동 물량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등등. 과거에 끼가 있었는지, 수급이 되는지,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그 에너지가 없을 때는 목표 수익률, 목표치를 낮추죠. 그 다음에 NC소프트, 우리가 게임주에는 엔씨만 하라고 그랬습니다. 음지가 양지된다. 여러분도 구십만 원, 백만 원대 NC소프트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죠. 아니 게임하는 업체가 무슨 땅 사고 건물 져. 씨젠도 마찬가지로. 그러고 나서 백만 원짜리가 반토막 됐습니다. 엔씨는 그냥, 그냥 금년 십이월 납회일날 지문 주세요. 납회일날. 그냥 생각하지 말고 떨어지는 게 육십오 주입니다. 그러면 하락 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사십 주는 그냥 가볼랍니다. 삼십 주야, 삼십 주. 그럼 한 달에 네다섯 주니까 그냥 금년 연말에 얘가 육십에서 칠십만 원 오면 그때나 대응하겠습니다. 그전에는, 그전에는 쳐다보지도 않겠습니다.
법원에서 쌍용차 조건부 인수자 케이지그룹으로 허가 뉴스 나왔네요. 그러면 또 이제 이거 한 애들 대주주들 신나게 때려 먹을 겁니다. 뉴스 때 팔아라. 뉴스 때 사지 마세요. 이제 케이지그룹은 이제 재료 노출됐네요. 그래서 각각 종목마다 이게 사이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거 이거는 어느 정도 에너지로 볼까요? 잘 인지가 안 되시면 질문을 주세요. 그럼 이것도 정답은 아니지만 제가 꼭 맞춘다는 건 아니지만 제 느낌을 얘기해 드릴게요. 느낌을. 어떤 분이 동원, 아, 그 전체적인 흐름에서 여러분들 전체적인 에너지로 각각 종목마다 이게 사이즈가 다른데 여러분들이 그 에너지를 각각 요 조일 알루미늄, 조일 알루미늄은 광명전기하고 비슷하게 하셔도 돼요. 세명전기, 조일 알루미늄 이런 것들은 일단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하고 오십이 주 최저가 최고가, 일단 이런 것들을 기준 잡을 때요. 이 기업이 적자 기업인가 흑자 기업인가, 그리고 정책 연결고리는 있는가, 그 다음에 위치는 어딘가, 위치요. 백이십일 선 위에 있냐 밑에 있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일 알루미늄을 갖고 제가 감각적으로 보면 요번에 조일 알루미늄 찍어드리지 않았습니까? 오늘 때리고 다시 하라고 그랬습니다. 벌써 보세요. 첫날이니까. 첫날이니까 때리, 이거 마치 광명전기 했던 거와 똑같죠. 그리고 다음 목표는, 다음 목표는 여기 삼천이백 원과 삼천오백 원 오면 또 때릴 겁니다. 원, 투, 쓰리 이런 비슷한 종목이 조일 알루미늄, 그 다음에 세명전기, 세명전기, 세명전기 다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는 거. 이거 다 약간 세력주나 잡주 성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억 단위로 하면 안 돼요. 그냥 한 이, 삼천 원이 적당하고 트레이딩하는 감각이고 성공하면 치고 빠지고 어떤 건 아직 안 나오고 어떤 건 나오고 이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거 하다 보면 종목이 백화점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잘 얘기를 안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딩 구좌 갖고 계신 분들만 그냥 이런 것들 소일거리로 파생은 못하겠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일거리로 이런 세력주도 같이 연계해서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일진 하이솔루스 오늘 케이지이티에스를 다 팔아갖고 케이지이티에스를 이 개념으로 전략을 세운다면 얘는 오늘부로 따블이 갔습니다.
케이지이티에스. 그래서 삼십 퍼센트 남은 거 갖고 계신 분들 백이십일 선 이격 보시고요. 그러면 이거 우리가 여러분들한테 얘가 저점이 어디예요? 만공, 만공오백 원. 이럴 때 여러분들한테 홈페이지에 이 데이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사등분 법칙하고 이 종목의 목표치 계산하는 방법. 이, 이 자료에서 찾아보시면, 찾아보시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어, 데이터들, 예를 들어서 케이지이티에스를 넣어봐요. 케이지이티에스, 케이지이티에스. 그 다음에 날짜도 중요합니다. 만 오백 원. 얘가 저점이 어떤 거는 각 다 달라요. 엔솔 상장 때 저점 찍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삼월 십오일 날 찍은 거 있고, 그 또 이 저점의 속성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케이지이티에스를 왜 다 팔아드렸을까요? 와, 호재 나오면 난리 치는데 이걸 왜 지금 생각해요? 이미 이 그 관련해서는 케이지그룹 외에는 갖고 갈 사이즈가 없다. 저기 에디슨 이브이나 쌍방울이나 다, 다 저 기업 사냥꾼의 그 절대 인수하 대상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거 속지 마라 했다면 이 만 오백 원이 어디까지 갔습니까? 오늘 이만 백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백 퍼센트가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일진하이솔루스가 이거 백 퍼센트 넘을 때까지 한번 파도 태워드리겠습니다. 일진하이솔루스도 이렇게 그려보는 겁니다. 저점 잡고 따블이 가려면 얼마? 먼저 삼십팔 점 이 수치는 얼마? 육십일 점 팔 수치는 얼마? 이렇게 잡아갖고 각각 종목마다 일진다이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죠. 그래서, 어, 전체적인 시장은 그래서 오늘 광명전기 요 파동, 파도태는 목표해드렸고 조일알루미늄, 세명전기 당분간은 대형주보다 이러한 세력주장입니다. 아까운 돈 시가 일 등부터 오십이 종목들은 다 피하십시오. 그리고 이런 잡주 갖고 수익률 게임만 삼 개월 동안 삼성전자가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올 때까지요. 아니면 저랑 선물 매매하시든지 옵션 매매하시고요.
그러한 흐름으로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지그룹에 관련돼 있지 뭐가 상관이 있습니까? 케이지 이니시스는 또 그 전자결제나 그쪽 관련된 테마가 응집이 돼야 움직이겠죠. 케이지그룹사 아닙니까? 그룹사 계열이니까 케이지그룹이고요. 거기에 직접적인 영향은 이거 K 쌍용차를 인수하려고 케이지 이티에스를 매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연결된 게 케이지 이티에스하고 이거 전에 한번 설명해 드렸어요. 전에 우선순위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여기 있네요. 그러니까 케이지그룹을 한번 다 돌려봐요. 그러면 벌써 딱 느낌 안 들어오세요? 딱 보세요. 케이지그룹 주가들 보시면 쌍용차 인수하고 연결돼 갖고 그 자금을 어떻게 만들고 하는 거는 케이지 이티에스하고 케이지케미칼이 중심이라고요. 그리고 다른 케이지 모빌리언스니 케이지 이니시스는 그냥 케이지그룹 계열사고 제가 움직이려면 뭐가 가야 돼요? 전자화폐, 스마트 결제 이런 개념이 들어올 때 움직이겠죠, 쟤네들은. 그러니까 오히려 K, 그 케이지 이니시스 갖고 계세요. 다날하고 엑스투와이축 그려보세요. 다날. 지금 뭐 비덴트니 우리기술투자니 이쪽 관련된 그쪽 관련된 종목들 박살나잖아요. 비트코인 박살나듯이. 그러니까 그쪽 에너지는 지금 오히려 케이지케미칼, 오늘 케이지케미칼도 이제 다 끝내세요. 오히려 일진다이아나 세명전기나 이런 것들이 어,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그건 뭐 운빨에 맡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지 이티에스를 못 찍고 나는 이니시스 갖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 그거 운빨 없는 거죠. 뭐 어떤 지금 이미 결정한 다음에는 그 종목이 움직일 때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케이지 이니시스도 움직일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거는 다날한테 물어볼래요. 한국전자인증한테 물어볼래요. 이 다날이 지금 우리가 한번 큰 게임 해갖고 일 년 동안 하지 말라고 그랬죠. 요런, 요런 것들, 요런 것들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지, 어, 이티에스 파란 거는 일진 하이솔루스로 이동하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일진 다이아, 일진 다이아 왜요?
이제 일진다이아 이런 종목들은 이천이십오 년에 열어보시고, 여러분들은 한 종목 사갖고 그냥 사놓고 천수다 이거 올라와요. 그러지 좀 마세요. 오히려 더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오히려 이 종목이 내가 샀는데 반토막 됐어. 오히려 기뻐하세요. 야, 두 배 사네. 사고방식을 바꿔보십시오. 그래서 그 종목 갖고 큰 게임 나올 때, 제가 일진하이솔루스나 일진다이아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코프로 같이 될 거라고 예고해드렸습니다. 그거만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그냥 세 가지 종목, 예를 들어서 일진하이솔루스, 일진다이아, 그 다음에 뭐 롯데지주 세 개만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 세 가지만 다 엎어요. 그리고 딴 거 쳐다보지 마세요. 그리고 매일 부캐 해갖고 저하고 옵션 매매해갖고 오늘 뭐 삼백만 원 벌었어, 오백만 원, 이 세 가지만 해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매하지 마세요. 이 종목은. 일진다이아는 얼마까지? 오만 원까지 사세요. 일진하이솔루스는 칠만 원까지 사세요. 그 이후에는 거치식으로 가시죠. 그거 한 번만 해보세요. 오히려 최근에 한 종목당 십억으로 하는 거는 한전, 한국가스공사, 케이티 갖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한 종목당 십억씩 이상 살 만한 종목 없습니다. 쉽지 않아요. 삼성전자도 제가 권하질 않아요. 그렇게. 제가 백억 투자하신 분, 제가 딱 작년도에 한국가스공사 삼십억, 케이티 삼십억, 한국전력 삼십억, 그리고 십억 원 알아서 트레이딩. 이렇게 하고 그 세 가지는 그냥 삼 년에 한 번씩 보자. 이런 논리로 가신 분도 계십니다. 근데 가스공사가 단기간에 생각보다 삼만 원짜리가 오만 원 간 거예요. 거기서 팔아갖고 파도 태워드리고, 케이티가 요새 신나요. 이만 원짜리입니다. 지수하고 상관없어요. 이런 것들은. 지수가 이천을 깨든 사천을 가든 지수하고 상관없는 겁니다. 이 세 가지 갖고 눈덩어리 걸려도 돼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분산 투자, 내가 갖고 있는 포트가 지금 열 개 넘는다. 투자 잘못 배우신 겁니다. 제 경험치를 믿으세요. 이 바닥에 뭐 경제적 자유 없고 그 수백억을 걷는 제 선배님들 딱 두세 개 갖고 먹어요. 제가 오죽하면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 삼천 개 갖고 계신 분, 싱가포르로 이민 가신 분이 셀트리온을 이십 년 매매했다잖아요. 제가 얘기해 드리잖아요. 셀트리온 한 종목만 패서 이십 년 동안 들고 있었습니다. 워렌 버핏 부러워하시죠? 그분은 사십 년 동안 들고 있어요. 사십 년.
그러니까 워렌 버핏 투자 따라간다. 말로만 하면 뭐예요? 제가 제일 이해 못하는 게 워렌 버핏 그 무슨 주총 가시는 분들. 그거 왜 가요 거기? 뭐 기받으러 가십니까? 돈 내고? 철저하게 걔네들은 머니만 가면 돈 무지 써요. 공짜 없어요. 물건 무지 비싸게 팔아먹어요. 무슨 집단 교주같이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오징어 설계자한테 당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워렌 버핏 따라가려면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일진하이솔루스를 한 삼 년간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 한 놈만 패세요. 한 놈만. 얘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막 에코프로 비엠 옆에도 가지 마세요. 제가 이런 얘기 했죠. 이제 에코프로 이제 검찰이 칼날 들어가는 연봉이나 월봉을 보세요. 우리가 기업을 운영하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월 단위로 바뀌는 거 봤습니까? 기업이요? 주가만 바뀌지 기업 잘 안 바뀝니다. 여러분들 운영하거나 보면 너무 갑자기 바뀌면 이거 이상해요. 사단나요. 그게 카카오그룹 아닙니까? 카카오그룹이 지금 사단나고 있는 겁니다. 혈연과 어떤 나라를 건립했을 때 혈연 세력과 가신그룹의 칼부림 나고 있는 거예요. 작년에 그걸 예측해 드려갖고 카카오 십오만 원대 쳐다보지도 마라 해드렸던 겁니다. 이거는 금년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잘못하면 씨젠꼴 납니다. 씨젠꼴. 카카오, 에코프로, 이제 게임주 하지 마세요. 엔씨 외에는. 여러분들 씨젠꼴 난다고요? 씨젠꼴. 이 늪에 빠지면요. 이미 빠져갖고 이제 새롭게 올라오는 거. 그게 뭐예요? 오히려 이제 케이엠더블유, 이제 케이엠더블유 하면 돼요. 이게 이제 노가다입니다. reopening의 대표성 종목이 케이엠더블유, 파이브지, 식스지, 자율자동차, 인프라를 깔아야죠. 이제 근데 가격이 싸야 돼요. 저는 케이엠더블유를 한 일 년 이제 사갖고 일 년 동안 묻어두세요. 그러면 또다시 뭐 칠만 원, 팔만 원 가는 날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는 모으기만 해. 얘는 어디까지? 사만 원 아래에서만 삽니다. 그 사만 원 이상에서는 산 것만 거치식으로 갑니다. 이런 스타일로 대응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시간여행 종목 갖고 매매 좀 하지 마세요. 목표 단가 올 때까지. 그게 빨리 오면 운빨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저를 이용하실 분들은 제가 오늘 아침에 따블 먹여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이해 안 되더라도 한, 아우 저 하지 말라고 그랬어. 파생하면 파산된대. 이런 오징어 설계자들 시각, 뭐, 여러분들 접근하려면 구자 어렵게 뜨고 뭐 공부해야 되고 아주 제약 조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왜 그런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게 변동성이 크고 레버리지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인간이기 때문에 초기 행운해 갖고 갑자기 뭐 천만 원이 예를 들어서 몇십억 돼 보세요. 이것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실력이 되지도 않았는데 초기 행운에. 그래서 제가 그거는 철저히 제가 이십, 지금 육, 칠 년 차로 파생판에서 살아남은 사람이니까 수많은 시행 그 트라이얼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싸움의 경험치. 이론 필요 없어요. 이론은 기본으로 알아야 돼요. 이론 안다고 되는 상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실행 능력과 그 다음에 마음의 호흡. 카지노 들어가서 이 돈만 잃을게. 그런 마인드로 배팅 규모를 정하고 그래서 실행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는 제가 맞춰볼게요. 여러분들 맞추는 거 잘 못 맞추실 테니까. 그래서 오늘같이 오늘은 오 포인트 먹는 장입니다. one way만 하십시오. 풋은 하지 마세요. 선물 사놓고 못 가더라도 삼백사십오까지는 기본으로 갑니다. 다음 목표는 삼백오십입니다. 아홉 시 시작하자마자 예고해드렸죠. 그걸 믿고 따르신 분은 오늘 선물에서 뭐 한 사, 오 포인트 먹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예고해드린 위클리 삼백사십칠 점 오짜리 갖고 더블을 먹은 겁니다. 삼백만 원이 육백만 원 된 거예요. 그거 챙겨갖고 다른 일 또 하시고요. 예, 점심 식사 하고 오겠습니다. 두 시에, 두 시에, 어, 아까 그 각각 종목마다 그 이게 이제 저는 사이즈 갖고 보거든요. 끌개가 있냐 없냐, 그 다음에 각각의 시가총액, 유동 물량 이런 거 갖고 계산하거든요. 여러분들 요거는 어떤가라는 샘플일 때는 그, 그 종목을 남겨놔 보세요. 그러면 그 종목 샘플 갖고 한번 판단을 해 볼게요.